똑바로 대, 이씨.
여기 전지현을 닮은 여자가 지하철 한복판에서 남자의 따귀를 사정없이 때립니다. 몇 분 전 한 꼬마가 지하철 바닥을 도화지 삼아 엄마의 립스틱으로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꼬마야, 지하철이 네 공책이야? 약사구래. 그래?
그녀는 아이가 그어놓은 선으로 오늘의 주인공 견우와 한 가지 내기를 합니다.
밟거나 넘어가면 내가 이긴 거고, 오른쪽 발로 밟거나 넘어가면 네가 이긴 거야.
왼쪽 발은 그녀, 오른쪽 발은 견우의 승입니다.
벌칙이 뭐야?
이번을 기회 삼아 견우는 그녀와 뽀뽀를 하고 싶다고 어필해보지만
뽀뽀해.
뽀뽀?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너 죽을래?
그녀가 좋아하는 때리기로 합니다.
때리기로 하자.
아, 또 때리기야?
야, 이기면 되잖아.
손가락 뿌리까지 힘을 모아 인생샷을 그녀의 이마에 꽂아 넣은 견우.
뚝배기.
단전부터 빡이 올라온 그녀는 따귀로 룰을 바꿉니다.
야, 이거 좀 불공평한 것 같아. 난 여자니까 따기로 할래.
안 돼! 그럼 나도 따기로 할 거야.
좋아, 그럼. 너도 따귀, 나도 따귀. 너 대신에 여자라고 봐주면 죽어. 너 꼭 나한테 따귀 때려. 따귀 안 때리면 너 나한테 죽을 줄 알아, 씨.
저 정도면 성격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아무튼.
너 따기. 나 손가락.
봐봐. 그게 너 공평한 거지?
그리고 따귀 한 방 날려주고
어? 어? 봤지? 너 아까 지나간 사람이 왼발로 밟은 거 봤지?
지하철 전동차 한복판에서 군인이 굳이 제시걸음으로 지나가며 견우의 운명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상한 그 결말을 맞이합니다.
똑바로 대, 이씨. 응.
얼마 전 견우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평소처럼 지하철을 타고 집에 돌아갑니다. 네, 생소하지만 당시에는 지하철에 스크린도어가 없는 시대였고 지하철 가장자리에 술에 취해 위험하게 서 있는 한 여자를 발견한 견우는 간발의 차이로 그녀를 구해줍니다. 그렇게 같은 전동칸에 들어온 둘. 술에 취한 그녀는 다혈질에 하지만 노인공경을 장착한 여자였습니다.
야, 너 얼른 안 일어나? 노인네한테 자리한 거야지.
어르신이라고 해도 되는데 굳이 노인네라고 말하는 그녀.
뚝배기.
하지만 이건 더 큰 그림을 위한 밑그림에 불과했습니다. 엽기적인 그녀답게 속에서 올라온 걸 한번 먹어주고 결국 참지 못하고 그걸 할아버지 머리 위에 해버립니다. 강제 탈밍아웃을 하는 우리 할아버지. 그런데
아, 저 아니에요.
순간 그녀의 자기가 된 견우는 자기 옷을 벗어 사건을 수습합니다.
아, 빨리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이씨.
뭔가 놀리는 것 같지만
아이, 뭐라는 거야?
쓰러진 그녀를 지하철에 두고 갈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모텔에 들어갑니다. 토한 그녀를 업고 오느라 땀범벅이 돼서 샤워를 하다가 그녀의 핸드폰을 굳이 받아 굳이 어디인지 말해줍니다.
예? 여기요? 저희 부평역 근처 억수장인데요.
그리고 모텔에 들여닥친 여경 둘과 대치하다가 손을 들지도 내리지도 못하다 결국 가스총을 맞습니다. 견우 번호를 어떻게 알아냈는지 의문이지만 그녀는 전화를 걸어 부평역으로 견우를 불러냅니다.
저,
너냐?
네?
따라와.
아니,
뭐 먹을래?
체리 주빌레 아, 마고 탱고 먹.
그리고 배스킨라빈스에 가서 뭐 먹을지 고민하는 견우에게 상여자의 표본을 보여줍니다.
저는 그냥 러브미 주세요.
야, 몰래? 커피 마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커피
자연스럽게 계산은 토스하고
계산 네가 해라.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예.
술에 취해도 예쁘지만 멀쩡했을 땐 더 예쁜 우리 전지현 누나.
오늘은 어제보다 밝고 예뻐 보이시네요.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
아니, 아닌데요.
그럼 너 나 꼬시는 거니?
난 너하고 사귈 생각 없어. 너하고 난 그 어떤 운명적인 느낌이 없잖아?
운명적인 느낌이 없다고 하지만 영화 전반적으로 보면 그 누구보다 운명이 이어놓은 그 둘입니다.
뒷정리하고 와.
그리고 다시 술을 마시러 가는 둘. 견우에게 주문하라고 해놓고
네가 주문해.
참이슬하고요. 김치찌개 주세요.
골뱅이 먹어.
이 정도면 전전 정도 되니까 용서가 되는 겁니다.
골뱅이 주세요.
이따 우리 노래방 갔다가 좋은 데 가자.
좋은데?
뒤에서 원조교주의 느낌적인 느낌을 감지하고 그녀가 다가갑니다.
동생들인데 술 한 번 사는 거야. 왜 그래?
동생들인데 노래방에 갔다가 장려관에 가?
스트레이트로 3샷을 때리고 갑자기 눈물을 흘립니다.
우는 여자를 보니까 왠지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손수건을 건네는 견우. 코 풀었는지 한번 확인하고
너구 같은 거 안 풀었지?
네.
눈물 닦고
그만 우세요.
은근슬쩍 주머니에 넣으려다가
손수건 제 건데요.
다시 돌려줍니다.
나 사실 어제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졌어.
어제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졌다고 말하고 쓰러지는 그녀입니다. 어제 경찰에게 가스총 맞았던 그 모텔로 굳이 다시 그녀를 업고 간 견우. 술 깨는 약 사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남의 방 방문 한번 해주고
어디 갔다 왔어, 자기?
그녀에게 정성스럽게 술 깨는 약을 먹입니다.
그녀의 입술을 봤습니다. 하얀 목도 보입니다.
그리고 잠자는 그녀를 천천히 살피면서
가슴도 봤습니다.
아기처럼 자고 있는 그녀를 보며 그녀의 아픔을 치료해주겠다고 생각하는 견우입니다.
처럼 자고 있는 그녀를 보며 주제넘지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여자의 아픔을 치료해주고 싶다.
정말 이뻐? 애인?
그녀의 아픔을 치료해주겠다고 한 지 며칠 지나지도 않았지만 다른 여자에게 헌팅을 시도하는 견우입니다.
뭘 봤어? 저기 지나가는 저 아가씨 있지? 저 아가씨가 오늘부터 내 애인이다. 알았냐? 아가씨. 아이, 저하고 좀 시간 좀 있으면 아가씨.
뭐? 아가씨?
런. 도망치고 다시 돌아왔을 때 그녀에게 전화가 왔지만 그녀를 놀리는 게 분명해 보이는 성대모사를 넣어줍니다.
여보세요? 지금 거신 전화번호는 결번이거나 사용이 중지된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You calling wrong number or the dial is not in service. Please call again.
그리고 부모도 못 알아본다는 낮술 한 잔 거하게 걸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견우입니다. 당시 종종 있었던 취객을 상대로 하는 아리랑치기도 한번 당해주고
나 여기 인천역이야. 30분 안에 데리러 와.
전화번호는 어떻게 외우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 인천역으로 오라고 말한 다음 잠들어 버립니다. 유치장에 온 그녀.
잘 잤어?
견우를 꺼내주고 경찰 앞에서 폭력을 시전합니다.
너 또 한 번 이러면 죽어? 뭐? 아가씨 시간 좀 있으면 영화 아주 잘하더라 너. 어? 맛있어?
이것이 바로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녀.
나 만나니까 좋지? 너 나한테 잘해봐. 그럼 너 절에 가서도 새우젓 얻어먹는다?
그리고 그녀의 생일날 그녀를 위해 밤늦게 몰래 놀이공원 월담을 합니다. 그리고 중무장한 군인 한 명이 하필이면 그날 거기에 탈영의 몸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귀신의 집으로 이동하는 세 사람.
입 벌리면 죽여버릴 거야. 알겠어? 예, 예. 둘이 어떤 사이야?
그냥
둘이 어떤 사이냐고 물어보는 군인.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리고 군인이 의미심장한 말 한마디를 합니다.
그래? 그럼 이 아가씨 내가 따먹어도 돼?
어이가 없네, 개새끼.
따먹어? 아니, 내가 무슨 과일이에요? 사과하세요!
사과해요, 나한테! 좋아, 좋아, 씨발.
총 앞에서도 다혈질인 그녀의 성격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자기 사연 이야기하더니 급발진해버리는 탈영병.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족같다 정말! 아!
총구를 입에 한번 넣어보지만 헛구역질에 굳이 후레쉬 한번 비춰주고,
군인 아저씨, 여자는 보내주죠.
그리고 남자답게 군인에게 여자는 보내주자고 제안하는 견우.
안 된다면
그럼 저라도 좀 보내주세요.
그녀도 그녀지만 견우도 한결같습니다.
너 가만히 보니까 위병소 하수 새끼하고 눈썹 모양 하는 짓도 그렇고
하지만 군인은 견우가 하는 짓과 특히 견우의 눈썹이 자신의 여자와 바람난 위병소 하사새끼와 비슷하다며 같이 죽자고 합니다.
그리고 너 나하고 같이 죽자. 알았지?
견우는 기지를 발휘해 건물 뒷길로 안내하지만 이미 진을 치고 있던 군인들에게 걸리고
아, 안 돼!
상황은 점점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그녀가 나섭니다.
애인이 마음 변했다 그랬죠? 정말 애인을 사랑했어요?
이 영화의 웃음 포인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녀가 하는 말을 실시간으로 무전 송출을 전 대원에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랑한 게 아니에요. 사랑이 뭔지 더 알려면 우리 모두 더 살아봐야 된다고요.
가도 돼요? 가!
그리고 마무리는 역시 그녀에게 구타당하는 견우.
뭐? 나하고 아무런 사이가 아니라고?
아니야. 근데 하려고 다 계획.
어느덧 100일이 된 둘은 서로 원하는 걸 들어주기로 하고 그녀를 위해서 꽃 한 송이를 전달하려는 견우.
학생들 짜장면 무작위.
당시 여자대학은 남자들이 아무렇지 않게 드나들 수 없었기에 수업 시간에 꽃 한 송이를 받기 원하는 그녀를 위해 당시에는 흔한 철가방으로 견우는 변장합니다.
단무지는 많이 가져왔지? 야, 짜장면은 주고 가야지 마!
갑분싸에서 갑자기 견우가 원했던 캐논 변주곡이 들려오고 이 장면 이후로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캐논 변주곡이 한동안 유행했었습니다. 견우는 그녀에게 다가가 꽃을 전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또 다른 유행을 만들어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교복을 입고 주점에 가서 술을 마시고 담배도 핍니다.
야, 이거 첫 잔이잖아. 미안해, 내 식대로 먹을게.
오늘도 역시 술에 취해 뻗은 그녀를 업고 가는 견우. 그리고 그런 견우에게 콘돔으로 풍선을 불어서 머리에 쓴 남자가 견우 주머니에 무언가를 넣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집에 와서 부모님과 함께 자리를 가지는데 뜬금없이 소지품 검사를 하는 그녀의 아버지.
그 자네 주머니 속에 있는 소지품 좀 볼 수 없나?
그리고 주섬주섬 꺼내는데 아까 콘돔 풍선 아저씨가 넣은 콘돔이 나옵니다. 네, 뭐 그럴 수 있지만 엄마는 콘돔이라는 걸 바로 알아차리는데 아버지는 모릅니다.
이건 뭐 하는 데 쓰는 물건인가?
아버지 수준으로 설명해주는 견우.
에이즈를 추방하는데 쓰는 거라고 배웠는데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직 못 써봤습니다.
아직 못 썼다는 걸 강조하는 견우.
사실은 아까 그 길에서요.
됐네.
그리고
나라라 영계? 뭐 하는 덴가?
삼계탕 집 같은데요.
확실히 보여드립니다.
아, 맛을 확실히 보여드린다는 거.
경험이 많은 그녀의 어머니.
우리 딸 그만 만나게.
그 후로 그녀의 전화가 없었습니다.
과연 이 둘은 여기까지일까요? 아니면 운명적인 만남을 이어갈까요? 엽기적인 그녀는 2001년 개봉한 대한민국의 로맨틱 코미디 영화입니다. 견우 74라는 닉네임의 네티즌이 1999년 PC통신 시절 나우누리 유머란에 연재했던 인터넷 소설이 엄청난 호응에 힘입어 동명의 책으로 출판되었고 그 책이 영화화된 것이 이번 영화입니다. 엽기적인 그녀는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한 인물의 상처와 성장 그리고 사랑의 본질에 대해 탐구한 작품입니다. 전지현이 맡은 그녀는 엽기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행동으로 관객을 웃게 만들지만 그 이면에 깔린 상실감과 트라우마는 관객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단순히 괴팍하거나 튀는 인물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진심을 억누르고 있는 인물이며 바로 그 점이 이 영화의 정서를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엽기적인 그녀가 개봉했을 때는 큰 기대를 모은 작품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당시 차태현은 나름 주목받는 라이징 스타였지만 전지현은 배우 커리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만 19세의 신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초대박을 치며 대종상, 각색상, 여우주연상, 여자인기상, 남자인기상, 그리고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에서도 상을 받고 당시 국내에서는 단순 흥행을 넘어 신드롬을 일으켰고 8개국에서 리메이크되는 등 큰 성공을 거둔 영화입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본편을 보셔서 결말까지 시청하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